어두움 가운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 사망의 그늘에 앉은 이 땅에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 주님의 성탄을 기다리는 12월 예수학교 일기 세 번째 시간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곳에 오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들의 목소리를 들어주시옵소서. 작은 자 곁에 찾아와 주시고 할 수 있다고 용기 주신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깨우고 가정을 세우고 이웃을 살리는 거룩한 울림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많은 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름 부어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워주신 교회를 통하여 전파된 복음으로 인해 가난과 무지를 벗게 하시고 열방 가운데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높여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에도 이 민족이 풍요해진 물질 속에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소리를 따라가다 보니 영적으로 갈급하고 메말라 지쳐 허덕이는 오늘의 모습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대를 잇는 것을 그렇게도 소중히 여기던 이 민족이 저출산으로 고민하며 인구 절벽이라는 듣지도 못했던 말이 우리의 현실이 되었습니다. 결혼과 출산의 기쁨을 포기한 채 내일의 꿈을 잃어가는 젊은 세대를 예수님의 사랑으로 교회가 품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국가도 하지 못하는 일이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일어선 교회가 다음 세대를 건강하게 길러주며 도시로 빠져나간 농촌 살리는 일에도 교회가 일어서서 이 나라의 미래의 희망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소기천 목사님을 통하여 예수 학교를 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은퇴 후에 이 민족을 살리는 일에 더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며 이어지는 예수 학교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주에는 서울장신교회 건축기금 마련을 위해 음악회와 바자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많은 이들이 참여하여 큰 사랑을 나누는 가운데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는 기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오성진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듣는 중에 주님의 성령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